뭐야? 비하인드. 오늘은 이제 목요일인데 오늘 하루를 담아보려고 켜봤습니다. 쓰레기 가져가야 돼. 뭐 택배도 붙여야 되고.
2층입니다.
가봅시다.
문이 열립니다.
이제 택배 붙이러 가야 돼. 액세서리 하나 주문 들어와가지고 갑시다. 안녕하세요.
발송하실 예약번호를 발송 내역을 확인하시. 저울에 택배 상품을 내리시고 서비스 버튼을 선택하세요.
350g 이하.
출력할 내용을 확인하시고 운송장 출력 버튼을 누르세요.
출력한 운송장은 택배 물품에 부착한 후 꼭 카운터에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보내주고 저는 이제 알바 가야 되거든요. 알바 갔다가 오도록 할게요. 지금 12시 36분인데 손님이 정말로다가 없습니다. <laughs> 원래 12시에서 2시 사이에는 좀 바빴었는데 코로나 터지고 나서는 많이 줄었어요. 저는 알바생이긴 하지만 이렇게 한가한 것보다는 좀 바쁜 걸 좋아해가지고 좀 심심하긴 합니다. 그리고 제 팔 다친 거 흉터 이 정도 남았어요. 안 없어져 이제. 저희 언니는 거의 없어졌는데. 이렇게 만졌을 때 조금 아프다. 왜지? 여튼 저는 이렇게 남아있습니다. <laughs> 여튼 걱정 많이 해주셨는데 괜찮아요. 어서오세요.
그 바닐라 라떼랑 그걸 차이 맛있는데.
아까 전에 어떤 강아지가 몽이를 공격할래 해가지고 몽이가 깨갱거렸어요. 가자.
가운데로 가.
자, 이게 색칠한 거고 이렇게 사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응.
그거 잘라.
그럼 다시 시작할게. 다시 처음 먹는 척 해야겠다.
야, 이거까지 다 해.
<laughs> 진짜.
왜?
아니야.
와, 짬뽕 장난 아니다.
유튜버의 삶이란 피곤하구만.
왜? 한번 보여줘?
뭘?
아, 싫어.
안 보여. 출연하고 싶으면 말해.
아니야.
출연료 있어.
아니야.
짜장면 한 입.
출연료 얼마야?
아, 뭐야.
출연료 비싼데?
우리 출연하고 돈 좀 받을까?
비싸지?
그럴까?
응?
우리 출연하고 돈 좀 받을까?
응. 짜장면 한 입 준다니까.
왜?
나 나오나 안 나오나 자꾸 보게 돼. <laughs>
한번 출연해
야,
야, 오빠 카메라 식.
원하면.
야, 너무했다, 야.
V 한번 해줘.
이건 해줄만 하다. 이건 해줄만 하다.
왜 이렇게 비싼 척해?
아니, 난 내 얼굴이 만천하에 공개되는 거 원치 않아.
얘를 치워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이거 안 나와.
안 나와? 너만 나와?
응.
카메라 각도가 저쪽에 있어가지고 렌즈가.
음,
그러면 이런 거 아무것도 안 보이고 그냥 니만 보여?
응.
그거 왜 찍어?
그리고 또 반만. <laughs>
어?
아니, 그거 왜 찍냐고.
왜?
<laughs> 이게 나오는 것도 아니고.
먹방.
어?
그냥 나 짜장면 먹는다 이것만 딱 보여주려고 그런 것 같은데.
오늘 저녁은 짜장면.
왜?
진짜로 쩐다.
ASMR 했는데.
썸네일 각 잡는 거야? 뽀뽀?
<laughs> 뽀뽀 해주려고 말았다, 몽이가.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싫대. 손으로 꽉 잡고 있는 거 봐.
해봐.
뭐야?
시작. 다시 할게.
뭐야?
혹시 나 물은 거야?
응.
아니, 이거 가사 때문에.
아, 나 너무 예쁜 척 했는데 다시 하면 안 돼.
그대로 해?
세상에 어떡해.
다시.
놓쳤어. 다시.
뭐야?
<laughs> 다시,
야, 감점 잡았는데.
다시 할게.
아, 나
아.
아, 웃길 것 같은데.
안 웃고 있었는데.
나 여기 안 봐야겠다. 다시 한다.
아, 나 안 웃고 있었는데.
<laughs> 다시 할게.
아, 기다려봐. 나 입술 말랐어.
세상의 부와 세상의 명예 세상 자랑 모두 내려놓고 날 구한 십자가 날 씻긴 보혈 주의 은혜를 깊이 생각합니다. 나의 나 된 것, 내 모든 것 다 거저 받은 선물 내 삶을 은혜로 가득 채워주셨네.
나의 나 된 거, 내 모든 거 다 거저 받은 선물, 내 삶을 주신 분께 다시 올려드리니 나는 삶으로 주님을 노래합니다. 나를 통하여 주님만 높임 받으소서. 나는 삶으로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삶을 빛으로 사용하소서.
세상의 부와 세상의 명예 세상 자랑 모두 내려놓고 날 구한 십자가 늘 씻긴 보혈 주의 은혜를 깊이 생각합니다. 나의 나 된 것, 내 모든 것 다 거저 받은 선물 내 삶을 은혜로 가득 채워주셨네.
나의 나 된 것, 내 모든 것 다 거저 받은 선물, 내 삶을 주신 분께 다시 올려드리니 나는 삶으로 주님을 노래합니다. 나를 통하여 주님만 높임 받으소서. 나는 삶으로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삶을 빛으로 사용하소서. 나는 삶으로 주님을 노래합니다. 나를 통하여 주님만 높임 받으소서. 나는 삶으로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삶을 빛으로 사용하소서. 나의 삶을 빛으로 사용하소서.